자, 이번에는 박주영 씨랑 함께 할게요.
네, 이번 주도 알차게 들어왔습니다. 숨은 맛집을 찾아라 다섯 번째 이야기, 인천광역시를 다녀왔거든요. 여러분의 입맛을 확 사로잡을 인천의 맛 기대되시죠? 오늘도 못 참겠네요. 빨리 맛보러 가시죠.
배고파요.
대한민국 구석구석 숨은 맛을 찾아라. 이번엔 인천으로 향합니다. 그동안 몰랐던 알토란 같은 맛집들 낱낱이 공개해드릴게요. 숨은 맛집 개봉박두! 진짜 맛을 찾는 리얼 식객로드. 이거, 이번엔 첫 번째 맛집이 있다는데요. 신발끈 질끈 매고 달리는 피디, 숨은 맛집 알려주세요.
고추장으로다가 양념을 했는데요. 너무너무 맛있어요.
한 사십 년 됐을 거예요. 그 맛 괜찮아요.
그 집이요. 완전 유명해요.
모두가 강력 추천하는 이곳. 자, 여긴데요.
소름에.
이 작고 허름한 가게에 무슨 대단한 맛이 숨어 있는지 손님들이 끊이질 않습니다.
저런 집이 많네.
가게 안은 이미 손님들로 점령.
오!
한 번 찾으면 재방문율 백 퍼센트.
야.
까다로운 인천 사람들 확 사로잡는 맛 바로 이겁니다. 고추장 주물럭.
고기다.
아유, 저 매콤하고 달콤한 맛 무려 사십 년 내공이랍니다.
아우, 이거 싸 먹어야 돼.
일단 한번 잡숴봐. 밥이 그냥 굴떡굴떡 넘어간다던데요.
매콤하니 간도 너무 잘 되어 있고요. 확실히 예, 그냥 일반 아우 진짜 맛없는 데는 진짜 맛없는데 그래서 일부러 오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 솔직하시죠?
어머니의 손맛? 음, 항상 집에서 먹는 그 맛.
주방으로 향했습니다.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건 역시 고기.
이게 목살이요.
아, 목살.
고소한 돼지 목살만을 사용한다는데요.
이렇게 나가면 자기네들이 목살이다 하는 걸 인정을 하잖아요.
두루치기 할 때.
두툼한 돼지고기에 사장님표 특제 양념 넣고 조물조물 버무려줍니다.
고기는 손실이죠. <laughs> 그런 장갑 치고 하면은 손맛이 없잖아요.
아.
그럼요. 잘 버무린 고기는 숙성 과정을 거친 뒤에야 손님들과 만남 가능합니다. 자, 이제 만들어 볼까요? 다른 거 없습니다. 채소도 고기도 손에 잡히는 대로 듬뿍듬뿍.
고추장.
여기에요.
매콤한 양념장 넣고 감칠맛 나는 육수도 넣으면
저희 집 주물럭이에요, 이게요.
음.
사십 년간 인천 앞바다를 정복했다. 얼큰하면서도 달달한 맛, 고추장 주물럭 완성입니다. 점심시간 땡 치자마자 몰리는 사람들, 작은 가게가 북적북적한데요. 이제는 우리가 먹어줘야 할 시간. 뭐 눈치 볼 거 있나요? 저렇게 밥에 쓱쓱 비벼서 한 입에 꽉 채워 넣으면 맛이 어떠세요?
아, 고기가 너무 부드럽고
참 담백하고 맛있어요.
이것 때문에 왔는데 이 청국장이 더 맛있어요.
아, 청국장.
이 집의 비밀병기 청국장, 이건 서비스랍니다.
넣어놓고 끄는 거예요. 그러니까 청국장이에요. 어, 우리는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.
손수 담근 청국장만을 사용하시는데요. 주물럭을 먹으면 청국장은 공짜. 사장님, 뭐 남는 거 있으시겠어요?
<laughs> 아이고.
코끝을 자극하는 콤콤한 냄새, 진하고 구수한 국물까지. 이 청국장의 열성팬이 한둘이 아니랍니다. 아, 봄날처럼 마음이 콩닥콩닥. 맛이 어떠세요?
당긴다, 당겨.
너무 담백하니 맛있습니다. 고소하고.
파는 거하고는 진짜 상상도 안 될 정도로 맛있어요.
두 번째 맛을 찾아 달립니다. 어라, 근데 분위기가 검문소까지 등장. 나 떨고 있니?
검문소까지. 도대체 어떤 집이게?
네, 그러게요. 콩알만해진 가슴을 안고 도착한 이곳, 강화도 끝 월곶리 민통성 안에 위치한 곳인데요. 자, 맛집 찾아봅시다.
어, 잠시만요. 예. 여기 혹시 맛집 아세요? 유명한 집이니까요. 바로 타시죠.
아버님, 감사합니다.
예, 바로 저 집입니다. 어, 저 집이요? 예, 예.
훈남 아버님의 추천을 받아 우여곡절 끝에 도착한 이곳, 어떤 음식인지 저만 궁금한 거 아니죠? 뭐예요?
황기.
구수한 국물과 야들야들한 닭의 만남, 황기 닭백숙.
야, 이거 얼굴만 하네. 이거 진짜 진짜 맛있겠네 이거.
박슬기 씨 얼굴만 해, 진짜.
얼굴만한 닭다리 거침없이 뜯어줘야죠.
칠면조 아니에요?
거기에 보약 같은 국물까지.
아야.
어우, 땀 흘리시네요.
국물도 아주 아주 시원한 게 아주 개운하네요, 아주.
너무 맛있어요. 최고입니다.
토종닭으로 이 집이 원조예요, 이 동네.
누구나 인정하는 이 집, 닭도 명품 토종닭만 사용한다는데요.
토종닭이에요. 피디님 한번 잡아보세요.
크다.
어, 저보고 잡아보네.
아유, 토종닭 잡기 힘들어요.
촬영하다가 이제 닭도 잡습니다. 도전! 토종닭을 잡아라!
아유, 닭이
어, 멀티맨이네요.
잘 좀 잡아보세요, 피디님.
못 잡아, 못 잡아.
아이고, 아이고.
못 당했네나요.
나 그렇게 쉬운 닭 아니다. 남자의 자존심 살짝 구겨질 찰나 사장님이 나섰는데요.
저렇게 쉽게
너무 쉽게 잡으시는 사장님.
다리를 잡아야 돼.
왜 이렇게 잘 잡아요? 아니, 뭘 잘 잡아요. 그냥 하는 직업이 이런 건데.
어.
얘네가 잠시 후 이렇게 되죠.
미안하다. 사랑한다. 국물에도 비법이 있습니다. 커다란 솥에 황기를 필두로 당귀, 감초, 천궁 등 몸에 좋은 한약재는 총출동 다 모였습니다. 이렇게 정성 다하는 이유 따로 있었는데요. 어릴 적 어머님이 해주시던 음식이랍니다.
엄마가 해준 게 더 맛있어. 이거보다도. 옛날 생각하면은 엄마가 해준 게 진짜 지금도 그 맛이 느껴져요.
어머님을 생각하는 아들의 효심, 그 마음에 맛 또한 깊어지는 건 인지상정이겠죠. 정성스럽게 우려낸 한방 육수에 토실토실한 토종닭 한 마리 넣어주고요. 그런데 특이한 점이 찹쌀이 밖에 들어갑니다.
원래 안에
네, 이렇게 하면 더 부드럽고 맛있어진다고 하네요. 자, 드디어 공개됩니다. 이게 바로 한 입만 먹어도 기운 활활. 원기 충전 제대로 된다는 황기 닭백숙.
이게 정말 크다.
무조건 먹어야죠.
다리는 두 개밖에
나 이러다가 또 씨에프 나갈라.
<laughs> 잘 드시네요. 시원한 국물도 한 입.
아.
음, 진짜 맛있다.
한방 냄새가 그윽하게 나고요. 네, 닭 냄새도 거의 안 나고.
황기백숙장. Very nice.
Very nice한 음식 하나 더 있습니다. 이것 빠지면 섭하죠. 매콤 칼칼한 닭볶음탕.
이게 더 땡기는데.
이야, 저 붉은 잡채 좀 보세요.
여기 좀 더 땡기네.
곱습니다, 고와요. 드시는 모습을 보니 맛이 어떤지 안 물어봐도 알겠어요. 부러워요.
아우, 이 토종닭 맛이 건강에도 좋다는데 음, 너무 건강해지는 느낌이네요.
드디어 숨은 맛집 다섯 편 만에 경사가 났습니다. 바로 빛과 소금이신 제보자 등장.
제보하신 분 맞으시죠?
네. 바로 이 집이에요.
괜히 사랑스러운 세 번째 맛집, 도대체 뭐가 특별한지 들어가 봤는데요. 그때
삼겹살 추가요.
해물모듬 하나 주세요.
네, 불고기 하나 주세요.
여기 쭈꾸미집이랬는데 알고 보니 이 집 골라 먹는 재미 쏠쏠하답니다. 고소한 삼겹살, 향긋한 해물 모듬, 짭짤한 채소 불고기까지 매운 쭈꾸미 볶음에 짝꿍이 셋이나 된다는 사실. 아이디어 참 좋네요.
아, 엄청 매운데 그래서 뭔가 되게 끌리는 맛 있잖아요.
스트레스 풀리는 듯한 그런. 쫄깃쫄깃하고 쭈꾸미가요, 다른 데 거에 비해서 되게 부드러워요.
손님들 칭찬 일색인 그 맛. 쭈꾸미 좋은 건 기본이고 비법이 하나 더 있습니다.
여기 저희 집 쭈꾸미 그 양념인데요. 우리는 감칠맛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표고를 쓰고 있어요.
맛집에는 비법이 꼭 하나 더 있더라.
양념 골고루 이렇게 버무리면
어쨌든 표고버섯 듬뿍 나온 양념으로 매운맛 확실히 살리고 골고루 섞어주면 되는데요. 아, 맛있겠어요.
그냥도 먹겠어요, 그냥.
네. 자, 철판에 올리고 첫 번째 삼겹살 선수 먹기 좋게 잘라 차차차차.
아하. 피자 같아, 데코레이션.
각종 채소까지 올리면 인기 메뉴 쭈꾸미 삼겹살이에요.
피자 같아, 진짜. 어.
고소한 쭈꾸미와 더 고소한 삼겹살이 만났다. 베스트셀러 삼겹살 쭈꾸미 볶음.
아.
꽃게, 새우, 홍합 등 신선한 해물을 듬뿍 올리면요. 바다향 가득 머금은 쭈꾸미 볶음이 탄생됐습니다. 해물 쭈꾸미 볶음.
정말 하늘에서 해물이 내리네.
마지막은 고기가 나섰으니 각종 채소와 함께 조물조물 무친 불고기를 얹으면 되는데요.
더 음악이 더 재밌네.
<laughs> 아, 밥이랑 먹으면 맛있겠어요. 불고기 쭈꾸미 볶음.
하늘에서 맛이 내리네, 진짜.
그러게요. 취향 따라 입맛 따라 골라 먹는다. 이제 즐기는 일만 남았습니다. 행복해요.
해물 푸짐하고, 네. 아주 뭐 쫀득쫀득하고 아주 맛있습니다.
삼겹살이랑 잘 조화가 안 될 것 같은데 이 소스하고 참 이거 뭐랄까 양념하고 잘 어우러져 가지고 예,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아요. 예, 맛있습니다.
푸짐해서 즐겁고 맛있어서 행복했던 숨은 맛집 다섯째 편 어떠셨어요? 많고 많은 소문난 맛집 이제 질리셨다면 여러분도 우리 동네 숨은 맛을 찾아 탐험해보는 건 어떨까요?
네, 인천에 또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이 많았네요. 군침을 꼴깍꼴깍 삼키면서 아쉽지만 다음 순서로 넘어가 볼게요. 강성범 씨.